왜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말하면 삼성하면 삼성산단 부의장님께서 또 뭐 이런 절차 방향을 확인하면 그렇게 얘기했는데 취임사 자체도 없었습니다. 태풍이 불어가지고 딱 정리하고 대한민국의 일할 방향, 이 경상북도의 방향, 공연 조선일보 이걸 거쳐서 대한민국 왔습니다. 사 년이 지난 지금에도 저를 만난 분들이 지난 나는 법령을 준수하고 도민의 복리 증진 및 지역사회 발전과 국가 시책의 구현을 위하여 경상북도 도지사로서의 직책을 성실히 수행할 것을 엄숙히 선서합니다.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일일 경상북도 도지사 이철우. 뿌리가 여기고 여기에서 주인 노릇을 했는데 수도권 수도권 다 가서 이제는 변방으로 쳐졌어요. 완전히. 완전 불행한 나라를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보니까 청년들이 언제 결혼하고 언제 집장만 하고 결혼하면 아기를 어떻게 키우고 다 포기합니다. 낙오병이 됩니다. 이 병을 고치지 않으면 대한민국이 어떻게 더 앞서갈 수 있느냐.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께 제가 인수위 만드는데 현재 대한민국 이대로 가면 멸망으로 가는 길이다. 저출생 문제 돈 주고 해결 안 된다. 그는. 낙오자들이 생겨서 결혼을 다 포기하고 산다 지금. 우리 아들이 마흔 살인데 지 친구들이 결혼하는 사람이 반뿐이 없습니다. 얼마나 불행한 나라가 됐습니까? 그래서 이제 경상북도에서 해법을 찾겠다. 이제 해법 찾아야 됩니다. 어떻게 찾느냐? 대한민국을 바꿀 수 있는 것을 우리 경북에서 모범을 보여야 된다. 그래서 저는 경북의 힘으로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자. 이게 제 슬로건입니다.
이철우 도지사님이에요.
사도 사진을 찍어가지고 조선일보 났습니다.
자, 어린이 꽃다발 전달해 주세요.
허가가 나야 된대. 그래서 한 소절은 법에 안 걸리는 거예요.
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아따, 경북이 최고로구나.
아이고, 우리 홍보대사 다현이 이쁘죠? 김봉건 옛날에 자기가 잘 나갔는데 요새는 다현이 아버지라고. 맞죠? 그래서 오랫동안 근무를 하고, 그 다음에 청와대라든지 국회의원이라든지 우리, 그 다음에 청와대라든지 국회의원이라든지 우리 지역 사정이
이렇게 박수 쳐주면은 제가 일을 잘.
님의 취임을 축하드리면서 대통령님의 축하 메시지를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. 경북의 힘으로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기를 기원합니다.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일일 대통령. 올해는 중앙정부와 지방자치단체가 동시에 출범하는 뜻깊은 해입니다. 새 정부는 주민의 행복과 지역의 경쟁력을 한층 더 높여주시리라 기대합니다. 대한민국 어디서나 살기 좋은 지방시대를.
도민의 선택을 받아서 취임사를 들으니까 더 했으면 좋겠더라고. 오늘 하루 종일 했으면 많이 배우고 그동안에 쌓아온 소월 티케이 다 모였습니다. 그래 좀 힘들지만 경상북도를 통해서 대한민국을 보고.
민선 팔 기는 수도권 집중화 병을 고치지 않고는 우리가 더 발전이 어렵다. 지방은 이대로 가면 소멸되고 저출생 문제로 국가까지 소멸될지 모르는 위기 상황입니다. 그래서 민선 팔 기에서는 지방시대를 열어야 된다, 이렇게 강조를 하면서 지방의 힘으로 대한민국을 만드는데, 특히 경상북도가 지방시대를 주도하겠다는, 경북의 힘으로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겠다는 슬로건입니다.
수고해주신 율산 선생님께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구호는 경북의 힘으로 새로운 입니다. 그럼 무대에서는 동시에 끈을 당겨주시고 새로운 대한민국 힘차게 출발하겠습니다. 그리고 객석을 사람이 모이는 기회의 땅이 될 것입니다. 여기 계신 분들 모두 함께 힘써주시겠다는 의미에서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